기상특별 생방송 제19호 태풍 솔릭, 지금 이 시각 정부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11시 기준으로 태풍 대처 상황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관련 내용 먼저 짚어보고 행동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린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태풍은 솔릭은 23일 10시, 오늘이죠. 오늘 1시간 전 10시 기준으로 제주 서귀포 서쪽 약 90km 해상에서 북북 서진 중에 있습니다. 네, 점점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크기는 중형급입니다. 그리고 강도는 강하고요. 최대 풍속은 초당 37m, 이동 속도는 시간당 7km로 다소 느린 움직임을 갖고 있습니다. 중심 기압은 더 높아졌습니다. 965헥토파스칼 나오고 있고요. 예상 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도 서남 서쪽 약 70km 해상, 오늘 오후 3시쯤이면 지나갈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서울 동남 동동쪽으로 약 90km 부근 육상에는 내일 오전 9시쯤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 경보가 내려진 지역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제주와 전남, 제주 앞바다와 제주 먼바다, 남해 서부 앞바다, 서해 남부 먼바다, 남해 서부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에도 태풍 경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태풍 주의보도 발효되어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전북, 전남, 광주, 경남, 부산, 서해 남부 앞바다와 남해 동부 앞바다에 태풍 주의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풍랑주의보는 현재 서해 중부 먼바다, 서해 중부 앞바다에 내려져 있는데요. 밤사이 비가 상당히 제주 지역에 많이 내렸습니다. 누적 강수량 살펴보겠습니다. 제주 윗세오름이 어제 0시 기준, 오늘 오전 10시까지 모두 746mm 내렸습니다. 가장 많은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제주 서귀포시도 490.5mm 내렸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량 내리고 있습니다. 당초 기상예보에서 500mm 정도 내릴 거다 예측을 했는데 거의 그 수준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남 강진군에도 56.5mm 강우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 말씀드리면요. 제주도 오늘까지 150에서 300mm 예상되고 있고요. 많은 곳은 500mm 가까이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인명피해 소식 저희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한 분 더 늘었습니다. 예. 어제 제주 서귀포시 소정방 폭포 인근에서 두 명이 사진을 촬영하다가 여성 한 분이 파도에 휩쓸린 것으로 보고 있는데, 같이 서 계시던 남성분 한 분, 31살 남성 한 분 역시도 부상을 입었습니다. 네, 이분은 실종된 건 아니고요. 현재 실종된 여성 한 분에 대해서는 실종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도 현재 어떤 원인인지, 어떤 이유에서 그곳에 내려가서 사고가 있었던 건지 원인 조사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공시설물 피해 상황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 별도봉 정수장 도수관이 이음부가 파손이 됐고요. 또 누수가 발생해서 현재 11시경에 복구 예정에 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현재 조금 있으면 마무리 작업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로수 전도 피해 있었습니다. 가로수가 넘어졌는데 모두 32그루의 나무가 넘어졌습니다. 법화사와 정방폭포 인근에 있던 나무들이었는데요. 대부분 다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제주 12개 마을에 정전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모두 6,517가구에 정전이 일어났고 모두 복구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1,453가구는 복구 작업 중에 있습니다. 곧 전기가 다시 정상 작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하늘길, 바닷길 모두 묶였습니다. 여객선은 94개 항로에 132척이 발이 묶였고요. 항공기 같은 경우 9개 공항 216편이 현재 결항돼 있는 상황입니다. 인천공항과 김포공항도 상황에 따라서 이륙과 착륙이 통제될 수 있는 상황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공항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립공원 같은 경우 20개 공원 461개 탐방로가 모두 폐쇄 조치됐습니다. 태풍이 지나갈 때까지 안전한 상황 확인하신 다음에 등산 계획 잡으셔야겠습니다. 도로 같은 경우 제주도 한라산 전 구간이 현재 통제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입산 계획이 있으셨거나 근처에 계시다면 하산하셔야겠습니다. 예, 절대로 올라가시면 안 되겠고요. 올레길도 전 코스가 통제되고 있습니다. 절대로 올레길 쪽으로 현재 방향을 잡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 오전엔 범정부 협업체계 가동 점검이 있었습니다. 대통령 주재로 중앙대책본부 대처 상황 긴급 점검회의가 오전 10시부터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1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또 올라갈 수 있는 환경에 있는데 최종적으로는 정부의 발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풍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선 현장에, 진도 현장에 어제 심현용 안전보안관이 나가 있었는데요. 현재 지금 그곳에 대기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장 연결해서 지금 상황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심현용 안전보안관 나와주세요. 네. 네, 지금
네, 지금 바람은 어떻게 보면 지금.
한 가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태풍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바람 또 물이 많이 하다 보니까 농경지로 물꼬를 틀어 나가시는 어르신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 절대로 물구경을 한다거나 또는 물꼬를 트겠다고 현장에 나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에 또 낚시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절대로 낚시 계획 잡으시면 안 되겠고요. 또 태풍의 경로를 따라서 이색 영상, 이색 구름의 모습을 촬영하겠다고 이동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는데, 그런 계획이 있으시다면 절대로 실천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가급적 태풍이 지나가는 동안은 외출을 삼가시고 안에서 TV나 라디오를 통해서 태풍 정보 함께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현장에 나가 있는 심현용 안전보안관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보안관님 계시죠?
네, 안전보안관 심현용입니다. 네, 지금 현재 상황은 보시다시피 지금 어제부터 지금 이제 도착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비를 맞으면 손바닥이 아프고요. 얼굴 맞으면 얼굴이 아플 정도로 지금 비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바람의 세기는 아마 제가 봤을 때 좀 서 있기가 어려울 정도로 지금 바람이 셉니다. 네, 지금 실시간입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파도도 많이 세졌고요. 지금 주변 환경을 이렇게 보면 지금 바닥에 나무들이 많이 잘라져서 지금 현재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장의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소리가 잘 안 들리고 있거든요. 네, 소리가 다시 나는 상황을 점검한 뒤에 현장 연결이 좀 고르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연결 다시 한번 시도하겠습니다.
지금 네, 지금 연결했습니다.
네, 태풍 행동요령 한 가지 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태풍 영향권에 든 곳도 있고요. 아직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태풍의 속도가 완만하다 보니까 태풍 이동 경로도 또 다양한 변수로 인해서 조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가족분들, 지인분들과의 연락을 항상 공유하시고 현재 상황이 어떤지 상황을 서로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한 대응 요령이 되겠습니다. 수시로 확인해 주시고요. 이동 상황에 있으시다면 현재 상황이 어떤지 지인분들께 항상 정보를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외출 계획 갖고 계시다면요. 안전디딤돌 앱이라든지 또 스마트폰 앱 안전신문고 설정하셔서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진주 울돌목에 나가 있는 심현용 안전보안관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보안관님.
네, 지금 오디오 소리가 잘 들어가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세서 그렇습니다. 지금도 안 들어가나요? 네. 지금 바람의 세기가 너무 세서 지금 제가 말을 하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네, 아까 계실 때 바람과 비가 함께 내리면서 뺨을 때리듯이 따가움을 느꼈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밤사이 변화가 상당히 컸나 봅니다.
네, 따가운 지금 현재 그러니까 어제와 오늘은 지금 현재 전혀 양상이 다릅니다. 이제 태풍이 시작됐다는 걸 좀 느끼고 있고요. 지금 아마 여기 나무들도 장가지들은 이미 다 부러져서 이미 다 떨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다른 안전보안관도 지금 현재 신안에 있는 우리 안전보안관은 목포로 이동 중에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다른 것도 지금 현재 영암에서도 지금 이제 비가 내리고 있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큰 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끝까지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전보안관 여러분들이 전해주시는 정보가 현재 태풍 상황이 어떤지 보다 실시간으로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는 정보가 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고요. 안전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진도 울돌목 현장에 나가 있는 안전보안관 심현용 보안관과 함께 현장 분위기 한번 살펴봤습니다. 상당히 심한 바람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태풍이 느껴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혼자 서 있기에 상당히 힘든 느낌을 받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뺨에 부딪히는 빗방울이 마치 따끔따끔하게 바늘로 찌르는 것 같은 통증을 안겼다고 하는데, 네, 이 태풍의 영향이 이렇습니다. 작지만 큰 규모, 네, 속도가 느리지만 상당히 바람의 규모는 큰 중형급의 태풍입니다. 현재 강도는 상당히 강한 상태로 이동하고 있으니까요. 그 내용에 대해서도 예의주시하시고 앞으로 그 도심지에 있는 분 역시도 태풍 경로를 수시로 확인하셔서 이동 장소까지 접근해서 이렇게 이동 대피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유관기관들도 함께 여러 가지 태풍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태풍 북상을 대비해서 시설물 공사 작업도 사전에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전력공사 같은 경우도 현재 그 단전에 대한 여러 가지 대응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역시 오늘 국립공원 관리공단은 입산 통제를 통해서 등산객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 페이스북 친구 여러분들 또 함께 들어와 계십니다. 행정안전부 페이스북을 통해서 현재 본인이 계신 상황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고요. 행정안전부뿐이 아닙니다. 각자 관심 있고 페이스북 친구로 활동하고 계신 정부 부처 페이스북에 들어가서 현재 상황 공유해 주시고 도움도 요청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한 분씩 읽어드리겠습니다. 정한희님 안녕하세요. 네, 안부를 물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밤사이에 인명피해 2명이 발생했습니다. 한 분은 실종 중이고 한 분은 현재 부상을 입고 치료 중에 있는데 이런 더 이상의 인명피해가 없어야겠다는 생각 다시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양윤자님, 태풍이 많은 피해 안 주고 지나가면 좋겠네요. 예, 저희도 현재 그런 마음으로 실시간 특보 특별 생방송 하고 있습니다. 이재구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부 물어주시는 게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습니다. 안전하게 내일 초중고등학교 휴교 좀 하면 좋겠어요. 천안은 아직 휴교 이야기가 안 나오네요. 근데 저희가 어제 방송할 때 말씀드렸는데요. 전국 전학교 휴교령은요, 정부가 직접 관여하는 건 아닙니다. 네, 시도 교육감이 학교장들에게 관련 내용을 학교장 판단에 의해서 휴교 결정이 내려지면 학교 시도 교육감들이 그 내용을 뜻을 받들어서 휴교를 결정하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러분 정부에 뭐 휴교령 내려주세요. 어제 밤사이에도 여러 친구들이 또 올려서 글을 남겨서 저도 확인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실제로 교육부를 통해서 회신을 팩트를 확인한 결과 그렇습니다. 네, 정부가 직접 정하는 건 아니고요. 권고사항으로 임시 휴교령에 대한 방법 이미 가이드는 해드린 상황이고요. 모든 결정은 학교장 재량입니다. 학교장들이 직접 결정하시면 휴교 조치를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규빈님, 저 뒤 화면 마우스 좀 치워주세요. 네, 아유, 이거 참, 이거 제가 이렇게 읽어드렸네요. 아까 치웠는데. 네. 길남주님, 무사하길 기도합니다. 네, 무사하길 저희도 기도드리겠습니다. 천안은 현재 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있다고 말씀해주고 계시고요. 현재 강도연님, 무사히 지나갔으면. 이호성님도 지금 제주도 사는 현지인인데요. 바람이 크고 비바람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글 남겨주셨습니다. 또 다른 분들이 보고서 조심하세요 이렇게 또 당부 말씀 또 해주고 계시네요.
네, 박성수님, 대한민국 행정안전부가 이렇듯 생방송도 진행한 든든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도 이 태풍이 안전하게 지나갈 그 순간까지 여러분께 정확한 정보 전달해 드리고 행동요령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박범주님 마무리 말씀하신 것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방배동, 서울 방배동인데 현재 바람 없고 덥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이제 태풍의 영향권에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11시 기준 자료를 보자면 내일 오전 9시경에는 서울 동남동동 약 90km 지점까지 태풍이 이동할 것으로 보이고 있으니까요. 미리 사전에 태풍 주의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창문에 대한 궁금증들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예, 창문 테이프를 어떻게 붙이는 게 보다 효과적인 안전 방법이냐 얘기하시는데, 테이핑 테이프를, 박스 테이프를 유리창 표면에 X자로 붙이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유리가 깨졌을 때 파편이 튀어나가서 발생하는 2차 사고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이니까요. 그 또한 좋은 방법이고요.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서 알려드린 연구 실험 결과를 말씀드리면, 유리창과 유리창을 잡고 있는 창틀의 유격이 많을 경우에 창문이 깨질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박스 테이프를 이용하시든 아니면 어떤 접착성 있는 물건을 이용하시든 유리창과 창틀, 또 창틀과 이 전체 창 큰 틀이 단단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태풍이 지나가는 경로에 계시다면요, 현재 차량에 계시다면 침수가 우려되는 지역은 반드시 우회해서 돌아가셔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 주차를 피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또 만약에 보행 중에 있으시다면 가로수 주변이나 신호등, 또 입간판 주변 등은 피해서 걸어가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능하면 실내 외출을 자제해 주시길 다시 한번 권고드립니다. 이번 태풍 무엇보다 인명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태풍 특보 자꾸 접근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는 게 상당히 좋은데요. 안전디딤돌 앱을 스마트폰에 미리 깔아두시고 현재 기상 상황 수시로 체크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안전디딤돌 앱에서는 기상 상황뿐만이 아니라 대피소 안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실시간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의 안전 앱 중에 스마트폰의 신문고, 안전신문고 앱이 있습니다. 안전신문고 앱은 내가 현재 생활하고 있는 주변의 위험 요소를 발견하셨을 때 사진을 찍어서 신고하시면 지자체와 정부가 나서서 직접 빠르게 조치하고 회신까지 해드리니까요. 안전신문고 앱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장 돌발 변수에 의한 사고를 당하시게 된 상황이시라면은 지체 없이 119로 신고 전화 돌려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안전하게 태풍이 지나가길 바라면서 저희들 이렇게 특별 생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11시 기준으로 방송 함께 했고요. 추가로 특별 이 내용, 태풍 상황이 집계되는 대로 추가 방송 편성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상특보 생방송, 제19호 태풍 솔릭 이 시각 정부는, 네, 지금 방송 생방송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